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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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몇 해 전에 인상 깊게 읽은 책이 한 권 있습니다. 바로 저자 카일 아이들먼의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이 있는데 혹시 읽어보셨나요? 아, 이 책 아직 안 읽어보셨나요? 네. 제가 당시 이 책을 처음 접했을 때 저는 모태신앙인데 이 책을 처음에 접하고 나서 굉장히 충격적이고 굉장히 좀 신선했던 주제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제 신앙이 팬인지 혹은 제자인지에 대해서 제가 깊이 생각해 볼 기회가 없었는데 어쨌든 그런 면에서 저에게는 굉장히 신선하고 좀 충격적인 어떤 좀 그런 내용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팬과 제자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여러 차이점을 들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관계에 대한 것이 아닌가. 예수님과 팬의 관계, 예수님과의 제자의 관계. 그런 면에서 함께 오늘의 우리가 본문을 살펴봄으로써 우리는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가져야 우리가 팬이 아닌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고 할 수 있는 것인지 오늘 세 가지의 소주제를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를 부인한 관계입니다. 그러나 이것에는 따르기 어려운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기를 부인하되 매일 부인하라고 예수님께서는 명령하고 계십니다. 자신을 부인하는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나의 생각과 경험과 가치관을 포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인간에게 있어서 사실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것을 마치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과 같다고 빗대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매 순간 자기 부인의 숭고한 고통이 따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인가 신앙생활을 할 때 안일한 마음이 들고 또 자신의 생각, 경험, 가치 등을 쫓아 살아갔다면 이것은 아마도 자기 부인을 하지 않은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인하여서 주님 앞에서 늘 애통해하고 우리 자신이 십자가 앞에 철저히 굴복되기를 우리는 늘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부인할 때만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꺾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팬은 사실 굳이 이 고통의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팬은 자신의 기호를 따른 그리고 편리함과 그냥 이익만을 추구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자는 자기 부인을 하는 이것을 선택이 아닌 사명으로서 관계의 편리함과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십자가만큼이나 고통스러운 이 관계를 통해 날마다 성숙하고 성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리할 때 우리는 십자가에서 자신을 부인하시고 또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순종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마침내 알게 되고 우리가 날마다 그분을 닮아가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서로를 위해 죽어줄 수 있는 관계입니다. 로마서 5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통한 화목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우리가 죄를 사함받도록 그렇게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개 이 내용에 대해서 사실 어떤 잘 책임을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본문 24절 말씀에 분명히 요구되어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죽을 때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십자가 사건은 우리가 머리로만 믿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차원을 넘어 내가 그 십자가를 져야만 한다는 이 사실에 대해 진지한 성찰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 삶에는 내 자신이 죽어야만 하는, 예수님 때문에 죽어야만 하는 순간들이 참 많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든 문제와 고통들이 따를 때 결국 그것은 사실 내가 죽지 못했기 때문에, 내 자신을 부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영어 본문을 보면 will save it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것을 구할 것이다 라는 뜻인데 어떤 문제 가운데서 우리의 생명이 보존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이런 비슷한 예로 잠언 4장 23절 말씀이 있습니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의 마음이 곧 생명과 연결되어 있고, 즉 생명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삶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지킬 때 우리의 삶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고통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삶을 우리는 결코 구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 마음밭에 깊이 새기고 순종하면 이 생명과 같은 소중한 삶을 지킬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은 결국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우리를 영생으로 이르게 하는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서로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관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친구요 또 제자로 그렇게 부르시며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찌된 일인지 하루에도 12번씩 세상 가운데에서 사실 예수님을 우리가 부인하며 살아갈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아주 사소한 것이지만 우리가 식전 기도를 조금 미룰 수 있다는 것이 그런 경우, 또 혹은 성경책을 들고 다니는 것을 우리가 조금 귀찮아하고 조금 부끄러워하는 것들, 그리고 또 전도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부끄러워하는 것들. 이렇게 우리의 부끄러움 때문에 얼마든지 이 부끄러움 뒤로 예수님의 복음이 참 숨겨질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이 땅에서 잃어버린 우리를 애타게 찾으시며 십자가에서 그 많은 수치를, 그 모든 수치들을 끝까지 감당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지금 복음으로 인해 혹 우리가 부끄러워하고 상황에 따라 타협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참 가슴 아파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말뿐이 아니라, 우리가 말로만 찬양하고 우리가 말로만 예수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으로 그렇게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자랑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예수님의 사랑과 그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이 사랑을 우리 많은 학우들이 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더 알아갈 수 있게 우리가 그런 그리스도인의 역할과 사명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 어떤 관계가 참 제자로 이르는 관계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죠? 예수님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를 부인하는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수님을 위해 우리가 죽어줄 수 있는 관계.
죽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그런 관계입니다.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는.
물론 이것에는 사실 공통적으로 인간이 벗어날 수 없는 어떤 번뇌의 고통이 분명히 따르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스스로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기 때문에 결코 자신이라는 어떤 최고의 가치를 버리기 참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는 언제나 예수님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기꺼이 이 고통을 감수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고통의 여정을 마친 후에 잘했다 칭찬해 주실 주님을 우리가 기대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고통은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가치가 있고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이 분명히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학우 여러분들, 여러분은 이런 의미에서 팬입니까? 혹은 제자입니까? 우리는 가능하다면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모든 상황에서 기꺼이 주님의 이름과 그 나라의 영광을 위해 이 고통스럽지만 이 고통스러운 한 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으면 좋겠습니다.
음.
당장에는 이 걸음이 너무나 고통스러울지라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는 가장 행복한 길이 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양 한 곡 부르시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주는 완전합니다 라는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우리의 영이 다시 한번 강건해지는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여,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리가 제자로서 그 길을 따라갑니다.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아멘. 그날에 우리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없는 주님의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기도드리고자 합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모든 순간에서 우리 스스로를 부인하고 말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참 제자의 길에 고통이 따른다 할지라도 기쁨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고통이 따를지라도, 우리가 어려움이 따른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고통